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1014쪽에 있는 이사야 40장 1절 말씀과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지난 수요일 저녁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예배당에 오르는 계단 앞을 이렇게 쑥 지나치고 있는데, 보통 때 같으면 수요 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 맞이하고 인사하고 했을 텐데 아무도 없는 적막한 그곳을 지나는데 참 마음이 쓸쓸하고 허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시야에 들어온 것이 있었습니다. 조명등이 이렇게 밝혀져 있는데 아름다운 꽃과 소나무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영락교회 사역한 지 5년이 다 돼가도록 전혀 인식하지 못했었는데 그 허전하고 텅 빈 마음을 갖고 돌아갈 때 말입니다. 유롭스라고 하는 이 노란 아름다운 꽃과 또 언제나 변함없이 늠름한 소나무가 이렇게 제 마음속을 꽉 채워주는 위로를 받아서 제가 인증샷을 하고 사진을 찍어 성도님들과 함께 이 시간 나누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두운 곳에 조명이 이렇게 비추이니까 그 아름다운 꽃과 나무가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통 그들의 삶이 절망의 흑암으로 가득 차 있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밝은 빛을 비추어서 그 절망의 어두움을 뚫고 새로운 소망을 꽃피우도록 하는 소중한 말씀이 이사야 40장부터 시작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은 그래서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대단히 중요한 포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접한 이사야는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할 소스가 있어야 무슨 맛을 내기라도 할 텐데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할 소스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포로 생활이라고 하는 이 절망적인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도대체 어디에서 무엇을 가지고 위로하란 말씀입니까? 이사야는 하나님을 향해서 이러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또다시 주신 말씀이 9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움츠릴 대로 잔뜩 움츠리고 있는, 주눅 들어있는, 그리고 거기다 두려움이라고는 엄청난 막에 쌓여있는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위로의 메시지가 있었는데 바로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너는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적 관계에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대단히 중요한 공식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너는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봐야 될 중요한 이유는 오늘 이사야 40장이 전해지고 있는 그 배경이 3절에 있는 것처럼 광야와 사막인데, 광야와 사막은 그야말로 죽음의 땅, 절망의 땅, 황폐한 땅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경을 뚫고 바로 그곳에 직접 오시겠다. 이것을 성경은, 많은 신학자들은 하나님의 열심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환경이 아무리 좋지 않고 열악해도 그곳에 하나님이 오시겠다. 그러니 너는 너희 하나님을 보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의 전염병이 창궐하여 많은 사람이 죽어가는 바로 그 마을에 외국에서 온 선교사님들이 말입니다. 특별히 의술을 가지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죽음을 불사하고 그곳에 가서 우리의 선조들의 질병들을 고쳐준 사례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로 말미암아 실제로 전염병에 감염이 되어 참으로 젊은 나이에 또 그 자녀들이 그것에 감염되어 목숨을 내어놓는 순교의 자리에 이르면서까지 그들은 고국에서 누릴 부귀영화 다 내어버리고 직접 그곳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사야 40장에서 말씀해주는 하나님의 열심이 바로 그러한 열심이에요. 그러니 절망에 빠져 어둠 속에 눈 닫힌 채로 있지 말고 그러한 너희의 하나님을 좀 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들려주신 소중한 위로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절망의 땅, 죽음의 땅에 직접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열심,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이미지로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먼저 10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실 것이라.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이 죽음의 땅, 절망의 땅에 오시는 하나님을 강한 용사로 비유해 주고 있습니다. 적의 포로가 되어서 절망 속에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그 포로들을 구하기 위해 강한 용사가 무장하고 적진에 뛰어들어 그 많은 적들을 다 제압하고 포로에서 구출해준 장면을 상상해 보시면 바로 오늘 10절 상반절이 그려주는 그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셔서 도대체 우리에게 어떤 강한 용사로서 역사하시겠다는 말씀일까요? 오늘 2절에 보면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구절이 이 하나님의 강한 용사와 서로 연결되어지는 중요한 연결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사람들을 가장 강렬하고 가장 질기게 끌어잡는 포로가 있다면 바로 죄의 포로입니다. 요즘에 뉴스마다 인터넷마다 회자되는 소위 N번방 사건의 그 주역이 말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죄의 이 악한 사슬에서 내가 그나마 놓이게 해줘서 고맙다는 그런 이야기는 말입니다. 참 흉악한 죄가 얼마나 사람을 악하게 만들고 그 사람을 완전히 사로잡아서 상상도 못할 끔찍한 일을 행하도록 만드는가를 너무나 자명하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사람들은 아무리 많이 배웠어도, 아무리 권력이 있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이 죄의 포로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이 죄의 노예로서 끌려다니는 고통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엄밀한 의미에서 진정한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강한 용사로 오셔서 우리를 묶고 있는 그 죄의 사슬을 풀어주시고 감염되어 있는 죄의 바이러스의 그 모든 나쁜 바이러스를 우리 몸에서 다 제거하시고 하늘의 생명으로 우리를 다시 소생시키신 이 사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위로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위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죄악에서 우리를 친히 풀어주셨다. 그 원어 의미를 보면 죄값을 대신 갚아주셨다라는 소중한 이 위로의 말씀. 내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죄의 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완전히 다 갚아주셨어. 그래서 우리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놀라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큰 사랑, 값없이 받은 이 사랑을 오늘 찬양을 들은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이 사랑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이 위대한 사건이야말로 우리가 인생 중에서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위로 중에 위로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11절 말씀에 보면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막과 죽음의 땅을 돌파하고 우리 가운데 친히 오셔서 그 열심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두 번째 위로의 이미지는 자상한 목자의 이미지라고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상한 목자이신 하나님이 행하시는 세 가지 중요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먹이시고 품에 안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최고 요리사가 되셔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를 친히 먹이시는 그 하나님. 몸이 다운이 되고 기분이 안 좋을 때 맛집에 가서 맛있는 거 한번 드시면 위로가 되고 다시 힘이 솟는데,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 우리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이러한 하늘의 만나를 먹이시는 그러한 위로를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장로님이 기도하셨습니다만 우리가 비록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위로의 소중한 그 하나님의 손길 때문에 우리는 온라인 예배하면서 찬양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마음이 그저 예배당에서 움직이지 않았던 그 마음이 물컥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하나님이 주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는 위로로 함께 하신다는 증거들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품에 안으신다 했습니다. 오래전에 호주에서요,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죽은 것으로 의사가 판명을 했어요. 그런데 그 어머니가 그 아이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자신의 품에 안고 있었는데 며칠 만에 그 아이가요 심장이 다시 뛰고 살아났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요, 아이들 알러지 아토피로 고통당하는 아이들 어머니들이요 심장의 소리를 들리게 꼭 안아주면 그것이 자연적인 치유, 면역력을 높여줘서 치유하는 방법으로 소개되기도 합니다. 세상이라는 황량한 사막과 죽음의 땅에서 죽어가는 우리를 하나님이 친히 우리 가운데 오셔서 더 이상 걸을 수 없는 어린 양을 품에 안은 목자의 모습처럼 우리를 꼭 안아주셔서 멎어버린 우리의 열심이 다시 솟생케 하시고 저 밑바닥으로 추락해버린 우리의 신앙을 다시 끌어올려 주시는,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는 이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깨달을 수만 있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위로를 친히 체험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도하신다 그랬습니다. 가나에서 태어나서 정말 가난에 찌들어 살았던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야구장에서 구두 닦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감독에게 물어봤답니다. 감독님, 야구공은 어떻게 저 멀리 포물선을 그리며 아름답게 멀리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랬더니 그 감독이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얘야, 야구공을 한번 봐라. 이것저것이 다 바늘로 꿰맨 모습뿐이지 않니? 이렇게 바늘로 꿰매서 상투성인 이것이 바로 야구공이 저 멀리까지 아름답게 날아갈 수 있는 이유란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이야기가 이 어린 소년의 마음속에 나는 평생 가난하고 무시받고 구두나 닦는 희망이 없는 인생이었는데 내 상처 많은 인생 가운데도 새로운 소망이 있다라는 이 사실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살았어요. 그래서 이 소년이 나중에 유엔의 평직원으로 취직을 했어요. 평직원으로서 유엔 사무총장에 이르는 유일한 첫 번째 인물인 코피 아난이라는 전 유엔 사무총장 이야기입니다. 2년 전에 별세하셨는데요. 2001년도에는 노벨 평화상도 타시고 유엔 사무총장 퇴임한 이후에는 세계적인 정치그룹인 엘더스의 리더로서 일하는 탁월한 영향력을 미친 존재로 우뚝 쓰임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목자가 되셔서 인도하신다는 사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양들이 얼마나 약하고 미련하고 얼마나 부족한 존재인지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목자이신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 양들이 기죽어 살지 않고 그 양들이 낙심하지 아니하고 의기양양하게 어깨를 펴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죽음의 땅, 사막의 땅을 뚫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시는 하늘의 위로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강한 용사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또 한편 자상한 목자로서 다가오시는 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이 새롭게 되어졌다. 이것이 오늘 들려주는 위로의 대단히 소중한 결론적인 종착역의 이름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절망으로 가득 차 있는 삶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위로의 맛을 느끼며 사는 것이 믿음입니다. 요즘에 우리 사회에서의 트로트 열풍이 대단합니다. 미스 트롯, 미스터 트롯 해서요. 그 시청률이요, 상상을 초월할 만큼 엄청난 시청률을 유지하고요. 그로 말미암아 파생되는 어마어마한 순 이익들이 있다는 보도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었던 이 트롯에 왜 젊은 사람까지 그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었을까? 이것을 기획한 사람의 그 대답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젊은 사람들에게 이 트롯의 맛을 느끼게 하자, 이 전략이 먹혀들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사회가 요즘 안고 있는 이 절망과 고통의 상황 속에서 우리 민족 역사 가운데에 일제의 침략과 민족전쟁의 위기 가운데서 우리 민족을 위해 했던 이 트롯의 그 마음, 이 맛을 보게 했고, 이 맛을 본 젊은 사람들이 어르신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 여기에 마음을 두었기 때문에 이러한 트롯의 열풍이 일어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징후 가운데 하나가 냄새를 못 느끼고요, 맛을 못 느끼는 게 아닙니까?
죄라는 바이러스가 우리의 삶에 우리 영혼을 잠식하는 그 순간 우리에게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신선한 맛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에 샤론의 백합화처럼 얼마나 위대한 향기로 우리의 악취를 다 걷어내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다가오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냄새를 맡지 못하는 영적인 중한 질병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를 치유하시기 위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강한 용사로 자상한 목자로 다가오셔서 다시 우리를 냄새 맡게 하시고 다시 맛을 느끼게 하시는 이 하늘의 위대한 맛, 다윗이 고백한 이 하나님의 선하신 맛을 볼지어다. 믿음을 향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날마다의 맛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다시 찾아야 할 소중한 믿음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은 강한 용사로 다정한 목자로 다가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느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인생을 살다가 나 홀로 방치되었다는 깊은 고독감에 빠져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한순간도 방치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부터 신약 성경에 계속 반복되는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 바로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 하나님의 위로를 언제든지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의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고 믿었을 때에 오늘 본문 10절 중반절에 보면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라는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급이라는 단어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거두어서 오는 노획물, 공물을 의미합니다. 보응이라는 말은 기세 등등했던 대적, 오늘 우리가 교독문으로 읽었던 시편 23편에 그 원수의 상 앞에서, 그 원수의 눈앞에서 우리에게 진수성찬을 차려주셨어. 원수는 음매에 기죽어하고 우리는 길을 높여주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가 보응이라는 이 단어에 함축되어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텅텅 비어있는 우리의 심령, 텅텅 비어있는 우리 인생의 곡간 가운데에 놀라운 승리의 기쁨과 권능으로 채워주시고 우리를 위협하고 우리를 절망에 빠뜨렸던 그 모든 대적들을 다 짓누르시고 그들의 날카로운 이를 다 꺾어버리시고 우리의 삶 속에 채워주시는 이 놀라운 하늘의 은혜와 능력, 이런 것들을 맛보게 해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오늘 본문 5절 상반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했습니다. 여기서 영광이라는 것은 아름답게 보이고 강건하게 보이도록 하는 그 수많은 요소들을 함께 복합하여 응축해서 나타낸 말이 영광입니다. 그 영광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보리라는 말은 몸소 체험한다는 것입니다. 그저 귀로 듣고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직접 체험해 보게 하는, 우리의 삶 속에 위로함으로 다가오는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고 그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활짝 열게 되면 우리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상급, 이 영광을 우리의 삶에서 친히 체험케 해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을 보십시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풀이나 꽃 유효하는 기간이요 길지 않습니다. 아름다운 꽃도요 금방 시들고 풀도 다 말라버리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한 위로는 영원히 서리라 그랬습니다. 그 유효기간이 유통기한이요 영원까지 보증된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 성도들이 기독교의 수많은 역사 가운데서 얼마나 심한 절망의 상태에 이른 적이 있었습니까? 얼마나 엄청난 박해 가운데서 고통당한 적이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곧 소멸되고 곧 사라질 것 같은 그 위기 가운데서도 여전히 존재하고 더욱더 번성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 중요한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위로는 마르거나 시들지 아니하고 환경에 의해서 폐하여지지 아니하고 모든 환경, 모든 상황을 초월하여 과거, 현재, 미래, 아니 영원까지 이어지는 위로, 바로 영원한 위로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어떤 절망 가운데서도, 그 어떤 광야와 사막을 지나는 죽음의 환경 가운데서도 소멸되지 아니하고 영원히 그 영광을 보리라, 이 소중한 약속을 보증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코로나 우울증, 코로나 보릿고개, 코로나로 말미암은 수많은 병적인 증상들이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이 광야와 사막을 지나는 것 같은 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찾아오셔서 강한 용사로, 다성한 목자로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에게 영원한 위로를 지금도 공급해 주시고 계시다는 이 소중한 사실을 깨닫고 그것을 아멘 내 것으로 받아들이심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엄청난 무제한적인 위로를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 아래로 아래로 내려가는 삶이 아니라 위로 위로 다시 한번 비상하는 삶으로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강한 용사가 되셔서 우리를 죄라는 바이러스로부터, 죄의 포로로부터 친히 해방시켜 주신 하나님 아버지, 다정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먹이시고 품에 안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병들고 얼어붙고 우리 마음이 절망 속에서 아래로 아래로 추락하는 삶이 아니라 이 놀랍고 위대한 하나님의 위로를 충만히 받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위로 위로 비상하는 우리 모든 영락의 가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수많은 일들로 말미암아 위축되어 있는 한국교회가 이 하나님의 충만한 위로를 공급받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우리나라가 1907년 그 일제의 암울한 역사 가운데서 위대한 부흥을 꽃피웠던 것처럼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위로로 친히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